<clears throat> 오늘 주일을 성경 공부, 오늘은 21번째로 이제 여호수아서로 들어갑니다. 여호수아서, 여호수아를 세우시다. 모세오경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는 모세 이름이 없습니다. 모세가 썼는데 모세 이름이 없어요. 그러나 여호수아서는 여호수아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는 중심 주제가 아주 명확합니다. 두 가지예요. 첫째는 약속의 땅을 정복하는 겁니다. 40년 광야 생활에서는 전쟁이 몇 번 있었지만 그냥 광야에서 계속 돌면서 하나님께 훈련받는 것이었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본격적인 정복 전쟁, 여호와 하나님의 전쟁에 관한 책이 여호수아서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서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약속이 성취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리라. 단 400년 동안 저기 함의 자손에게 좀 이렇게 그 노예로 있다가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주겠다 그랬는데 후손들에게 그게 성취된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승리하신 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애굽에 있으면서 목축을 하고 그 피라미드와 어떤 스핑크스 탑을 짓는 노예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40년 동안 광야를 지나면서 뭐 군사훈련을 제대로 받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는 7 족속이 있는데 그 7 족속이 전부 다 서로 간에 아주 그냥 자주 싸우면서 전쟁에 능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광야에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과 그냥 민족끼리 싸웠으면 100% 졌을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서 이스라엘의 전쟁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이 전쟁하시고 하나님이 승리하신 내용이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고린도 교회 시련이 많았어요. 그러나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다는 겁니다. 전쟁을 통해서 뭐 다칠 수도 있어요. 화살이 맞을 수도 있고 칼이 빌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에는 승리할 것입니다, 여러분. 시련과 환난이 많이 있어도 욥기를 가만히 보시면 욥이 엄청난 시련을 겪었어요. 나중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어요. 그런데 욥의 몸에는 그리고 욥의 마음에는 상처들이 남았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식을 10명을 잃었어요. 그 상처가, 욥이 그 상처 잊어버리고 아이고 10명이 죽었지만 하나님이 새 아들 딸 주셨으니 감사하다 이러고 살았겠습니까? 욥의 일생에 그 먼저 그 죽은 아들 7과 딸 셋은 욥의 마음에 남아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상처와 그 영혼의 상처와 육신의 상처는 남아 있어요. 아무런 고통과 어려움이 없는 게 아니에요. 상처와 시련이 고통이 그 흔적이 남아 있으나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승리한다는 겁니다.
여호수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은 고난을 겪습니다. 승리도 하지만 실패도 있어요. 그러나 결국에 그들은 믿음을 지켰고 승리했습니다. 그 땅을 차지했어요. 그래서 약속의 땅을 정복한 이야기가 여호수아의 주제고, 두 번째 주제는 여호수아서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가 여호수아라는 한 인물이 모세의 수종자였던 사람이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로 세워져가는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독교인으로서 그 리더십이나 그런 직장에서 세미나하는 그런 분들이 대개 뭐 장로님이나 어떤 그런 분들이 많은데 여호수아서에서 성경적 리더십을 많이 가지고 옵니다. 여호수아가 리더십에 대해서 많은 걸 가르쳐줘요. 한 위대한 지도자에 관한 책입니다. 이 사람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원래 군인도 아니었어요. 그냥 노예였는데 모세 밑에 있으면서 모세를 보면서 무엇을 배웠는가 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한 사람이 40년 동안 이 수백만의 사람들을 잘 이끌 수 있었던 그 지도자를 보고 배운 겁니다. 그래서 모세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전종으로 순종함으로 위대한 지도자가 된 그 책 내용이 여호수아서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지도자를 부르시고 세우신다는 것. 하나님은 지도자를 부르십니다. 목사님이나 장로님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여러분의 그 부서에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 여러분은 리더예요. 직장에서 여러분 주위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많이 있고 여러분만 예수 믿습니까? 여러분 살고 있는 집 주위에 예수 안 믿는 사람도 하고 여러분만 예수 믿습니까? 여러분은 거기에서 리더예요. 리더는 뭔가 하면은 사람들 어떤 곳으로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어디로 인도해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 참된 삶의 자리로 인도해야 됩니다. 모든 사람이 리더, 지도자가 돼야 되는데 여호수아서가 그러한 우리에게 많은 걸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구원자 예수의 모형입니다. 히브리어로 여호수아라는 말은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쓰던 말이 아람어거든요. 그걸 신약 성경이 기록을 할 때 헬라어 그리스로 기록을 했지만 예수님과 제자들이 썼던 말은 아람어예요. 아람어로 예수아라는 말이 있어요. 예수하고 여호수아는 똑같은 말입니다. 이 두 개가 다 무슨 뜻인가 하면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여호수아는 이름까지 똑같아요. 여호수아가 영어에서는 조슈아거든요. 조슈아, 아람어로는 예수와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 됩니다. 모형이 돼요. 여호수아가 이렇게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넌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데리고 우리를 하나님께 인도하시는 참된 지도자 구원자가 예수시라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이렇게 하나님의 그 약속의 땅에 대한 정복에 대한 이야기와 한 지도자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우리가 이제 여호수아를 이렇게 몇 주에 볼 건데, 오늘은 첫 번째로 요단강을 건넌 사건을 볼 겁니다.
여리고성의 정복은 다음 주에 볼 거예요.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요단강을 건너다. 옛날에 요단강 건넌다 그러면 이제 <laughs> 하늘나라 간다라고 얘기했는데, 죽는 게 아니라 요단강을 건너는 것은 약속의 땅에 들어간다, 돌아간다예요. 요단강을 건너는 것을 여호수아 1장, 2장, 3장, 4장에 걸쳐서 설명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세요. 여호수아 1장에서 하나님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시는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모세의 수종을 들던 사람이었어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백성들을 데리고 요단강을 건너가라. 저는 여기서 이 수종자라는 단어에 대해서 지난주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수종자, 사환, 수종을 드는 사람, 수종을 드는 사람 옆에 있으면서 이것저것 시키는 심부름을 하는 부관이에요. 왜 이런 게 필요할까? 저도 옛날에 그 서울에서 부목사로 있으면서 담임 목사님들한테 좀 더 잘할 걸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정말 목회를 하는 그러한 목사님들이 뭐 우리 교회 한 40명, 50명밖에 안 되는데 신경 쓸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100명, 200명 되면 일이 많을 건데 이 담임 목사님들이 부목사를 부른 것은 부목사의 부는 도와주다 상부상조할 때 그 부예요. 담임 목사님을 도우라고 세웠는데 부목사님들이 담임 목사님에게 순종하지 않고 정말 수종자와 같은 마음으로 겸손하게 섬기고 그러지 못하면 목회에 얼마나 어려운 일이 있겠어요. 지금 우리 성결교회를 비롯해서 우리 한국 교회가 지금 난립니다. 부교역자들이 교회 오면은 사례 얼마입니까? 보너스 얼마입니까? 휴가 어떻게 됩니까? 휴가 시간에 절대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갑, 을이 바뀌었어요, 이제. <laughs> 마음에 안 들면 뭐 안 온답니다, 그냥. 지금 이쪽 지방에서는 부목사님이나 전도사님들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마산 땅에 우리 성결교회가 10개가 있는데 부목사님은 한 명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도 인천까지만 내려오면 부교역자들이 안 올라 그런대요. 서울 안에서만 있으려 그러고. 그래서 이러한 생각과 가치관을, 신앙관을 가진 사람들이 나중에 교회의 담임 목회자로 영적 지도자로서 세워질 수 있겠는가. 그러니까 책임감과 이렇게 겸손히 섬기고자 하는 그러한 헌신의 마음이 없으면은 목회는 할 수 없습니다. 조금만 힘들면은 손 떼버릴 테니까요.
수종자라는 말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게 그겁니다. 우리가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이렇게 밑에서 겸손히 순종하며 섬기는 법을, 목회자로 저도, 다른 목사로 저도 정말 참 교만했구나, 더 겸손하게 순종하는 그러한 훈련을 배우지 못했구나, 그걸 많이 느끼고, 지금 비록 담임 목사지만 성도들에게 주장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섬기는 법을 배우려고 지금도 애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걸 배워야 돼요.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섬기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그래야지 지도자가 될 수 있어요. 여호수아 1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지도자로서 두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첫째, 이 여호수아 1장 7절인데 워낙 중요한 구절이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여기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얘기한 덕목은 강하고 담대하라는 겁니다. 이 강하고 담대한, 강한 마음, 담대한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마음, 약한 마음 하지 말고, 사람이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 저는 그런 식으로 주장하지 않지만, 저는 교회 다니면서 하나님이 맡기시는 일은 안 되는 게 없더라고요. 하면 다 되더라고요. 하면 다 돼요. 하나님은 불가능한 일을 맡기지 않으십니다. 불가능한 일은 하나님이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무언가 일을 보여주시고 이걸 하라고 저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면 그건 할 수 있는 거예요. 지도자, 리더는 앞에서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시다. 격려하고 세워주는 게 리더예요. 그러자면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그리고 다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이것은 물론 말씀의 사람이 되라라는 건데, 왜 말씀의 사람이 되라는 걸까요? 이 8절 말씀의 중간에 그리하면 앞뒤를 보세요. 네가 이 말씀의 사람이 되고 말씀대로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평탄하게 될 것이다. 이 그리하면 앞에 있는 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우리 말씀의 사람이 되고 말씀을 언제나 주야로 묵상하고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뒤에 평탄함과 형통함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고 약속이에요. 축복이에요. 축복이에요. 제가 목회하면서 또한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도 그런 걸 많이 겪었을 거예요. 어떨 때는 하나님이 막 길을 열어주시는 게 막 느껴요. 이렇게 사람들이 와서 막 이렇게 도와주고 목사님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갈 테니까 목사님 조금 쉬세요. 막 이렇게 뭔가 일이 막 저절로 풀리는 것 같은.
형통함과 평탄함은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고 말씀의 사람이 될 때 하나님 주시는 선물입니다. 물론 시련과 환난도 있어요. 그러나 시련과 환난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시련과 환난하고 형통함은 반대가 아닙니다. 평탄함과 형통함 안에도 시련이 있을 수 있어요. 더 무서운 건 뭔가 하면은 시련과 환난이 아니라 불순종하는 겁니다. 도전도 해보지 못하고 아예 그냥 포기하는 거, 그게 가장 무서운 거 아니겠습니까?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더 이상 개척교회 안 된다. 미자립교회 안 된다. 그런 말들이 있었어요. 너무나 많이 해서 이전에 얘기하기도 그렇지만 제가 최근에 우리 교회 이제 옛날 있었던 일을 추억하면서 종종 글도 쓰고 하는데, 여러분 블로그 어딘가 찾아보면은 제가 옛날부터 있었던 일들을 막 기록한 글이 어딘가에 숨어 있습니다. 제가 대놓고 얘기하지 않을 테니까 한번 잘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어딘가에 있어요. 지금은 한 개인가 두 개인가 밖에 안 썼지만 계속 쓰려고 그래요. 정말 옛날에 저쪽에 우리 저 예배 옛날 우리 최재호 집사 말로 던전 동굴시대 그때 하나님께서 거기에 정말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남아있던 성도들을 축복하셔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셔가지고 그때 정 집사님 우리가 지금 이렇게 될 줄 상상이나 했습니까? 여기 있는 정기영 집사님한테 얘기한 겁니다. 우리가 이런 걸 계획을 했습니까? 장로님, 박 장로님, 우리가 이런 걸 계획을, 제가 그때 막 이런저런 얘기했지만 미래는 알 수 없죠. 하나도 몰라요. 여러분 인터넷 어딘가 잘 찾아보면은 2013년 1월 첫째 주일 제 설교가 있습니다. 인터넷 어딘가에 찾아보면은 음성으로 올려져 있는 게 있었어요. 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목소리가 옛날하고 제가 좀 달라졌구나 하는 걸 느꼈는데 뭐가 달라졌는지는 한번 찾아보시면 어딘가에 있어요. 그때 정말 설교를 35분인가 38분인가 되게 길게 했더구만요. 정말 그때 우리 8명 앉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형통함과 평탄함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에요. 그리하면 그 뒤에 일이에요. 그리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이 해주는 거고 우리는 앞에 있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한 사람이 되고 말씀의 사람이 되는 거. 여호수아가 그렇게 순종했습니다. 보세요. 여호수아가 알지도 못할 때 여리고에서 어떻게 무슨 일이 있었는가. 여리고를 정탐하기 위해서 2명을 보냈는데 여리고는 그때 난공불락의 철옹성이었습니다. 두 사람을 보냈는데 두 사람이 거기 들어가서 들켰어요. 그리고 막 도망을 다니고 있는데 그 이방인의 땅에서 한 여인이 두 사람을 숨겨줬습니다. 여호수아도 몰랐고 아무도 몰랐어요.
이 정탐꾼 두 명 중에 한 명이 살몬이라는 사람이에요. 유다지파의 그 후손입니다. 그리고 또 한 명 이름을 알 수 없어요. 두 사람이 숨었는데 거기에 하나님이 이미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을 예비해 뒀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이게 형통함과 평탄함입니다. 여호수아와 백성들 아무것도 몰랐지만 하나님은 이미 여리고성 안에 이들을 위해서 누군가를 예비해 두셨고, 그렇다면 왜 라합이었을까? 왜 라합이었을까? 라합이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당신들에게 주신 것을 내가 압니다. 아니, 이런 매국노적인 말을 할 수가 있을까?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자, 그 이유를 얘기합니다. 우리가 당신들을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당신들 앞에서 다 간담이 녹았습니다. 왜냐? 당신들이 40년 전에 애굽에서 나올 때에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홍해를 가르신 이야기도 알고 있습니다. 엄청난 일이니까 그 지중해를 오가는 수많은 상인들이 그 이야기를 하지 않았겠어요? 그 40년 전에 홍해가 갈라지고 그 이전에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이 왕조가 망했어요. 애굽에 새로운 왕조가 들어섰어요. 제가 여러 번 얘기하잖아요. 한 나라가 바뀐 겁니다. 이름만 있지 왕조가 싹 바뀌었어요. 그 사건들을 가나안 땅의 모든 사람들이 다 기억하고 있고, 미디안 광야에 아모리 왕 시혼과 옥 그 왕들을 이스라엘 백성을 여호수아가 이끌고 가서 다 쳐서 이겼어요. 그들을 쳐서 이길 때 태양과 달을 이 바울 사도가 아니 저기 여호수아가 막았잖아요. 태양과 달을 잠깐 멈추어 있고 그동안에 낮 동안 이들을 다 쳐부수기 위해서. 그러면서 라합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호수아 2장 11절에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참 하나님이시다. 옛날 개역 한글판에는 상천하지에 참 하나님이심을 내가 아노라. 여러분, 하나님이 왜 라합을 얘기했는가 하면, 라합은 여리고성과 그 가나안 땅의 수많은 족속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어요. 그러나 전부 다 거기에 그쳤는데 라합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어요. 그러한 라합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살몬과 또 한 명의 정탐꾼을 보내준 겁니다. 그 여리고성이 수많은 집 중에서 라합의 집에 온 거예요. 라합이 딱 보니까 당신들은 저기 요단강 건너에 이스라엘 사람이구려. 그러면 이렇게 딱 신고하고 돈을 받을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여기서 만난 살몬과 라합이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라합은 나중에 자식을 낳아요. 라합의 손자가 누군가 하면은 보아스입니다. 보아스. 보아스가 룻하고 결혼하고, 그리고 룻의 증손자가 다윗이에요. 그러니까 라합은 다윗 왕의 7대조 할머니가 된 거예요.
우리는 모르지만은 여호수아가 알았겠어요? 살몬이 알았겠어요? 라합이 알았겠어요? 하나님이 다 예비해 두신 것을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것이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가 생겨난 겁니다. 잠언 2장 4절 5절을 보면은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고 보배를 찾는 것까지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말씀합니다. 라합은 하나님에 대해 들었고 하나님을 찾았고 마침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의 조상이요 예수님의 조상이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앞서서 이미 다 예비해 두신 것을 이 정탐꾼들을 통해서 여호수아는 들었어요. 그리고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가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추수 때예요. 이게 요단강에 갔다 오신 분들 얘기가 1년 내내 요단강이 허리춤밖에 안 되는 얕은 물이다가 추수 때가 되면은 한 키를 넘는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수 때에 요단강에 이르렀어요. 아마 작전상 몇 달만 있으면은 물이 줄어들 거니까 몇 달만 기다리면 어떨까요? 이렇게 할 수도 있었으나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바로 지금 요단강을 건너라. 제사장들에게 먼저 법궤를 들고 요단강에 발을 디디게 하라. 발을 디디게 하라. 제사장들이 누굽니까? 영적인 지도자들이잖아요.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들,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 기도하는 사람들, 지도자들이 먼저 법궤를 들고 요단강에 발을 딱 대니까 요단강물이 저 위에서부터 딱 멈췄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걸어서 요단강을 건너갔어요. 그걸 지켜보면서 여호수아와 정탐꾼들만 알았을 거예요. 하나님이 여리고성에 무언가를 예비해 놓은 거를. 그런데 이제 요단강이 갈라지는 걸 보면서 요단강으로 넘어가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경험했고 여리고성에서 요단강이 보인답니다. 여리고성의 저 위에 있는 여리고성이 이제 지금 그 유적을 파헤쳐 보니까 18m에서 20m 정도 됐을 거래요. 신라시대 첨성대보다 더 높은 거예요. 그 높은 성 위에서 여리고성 사람들은 저 멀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을 건너오고 강이 멈추고 강을 건너오는 걸 봤을 거예요. 그들을 지켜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이미 저기에 승리를 예비해 놓으셨다. 여러분, 우리도 말씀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강하고 담대한 사람이 될 때, 그리하면 하나님 예비하신 평탄함과 형통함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에 도착했으나 바로 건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시고 정탐꾼을 보낸 다음에 여리고성의 가나안 땅에 이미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그들에게 보여주셨고, 이제 온 백성이 보는 앞에 요단강이 멈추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믿음과 순전함으로 말씀의 사람이 되고 순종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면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은 하나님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 한 주간도 말씀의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